깃발이, 와, 쟤는 뭐야? 사십칠 개, 적은 사십칠 개 남았고요. 저희는 팔십 개 남았, 사십 개 차이 나네요. 사십 개 천이백 점, 삼십 점씩 해야 되고, 다섯 번 연속 지금 폴란드랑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개 정도 타일이 저준가. 어우씨, 뭐야. 일단 이렇게 세 개 없애고요. 아, 스킬 쓰면 안 돼. 씨. 요거 하면, 아, 이거 터트려야 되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어, 됐다. 멜렌도르로 일단 이거 스킬 해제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브리엔으로 반각 좀 다 걸고요. 아, 얘가 죽으려나? 방어력이 사백팔십, 얘는 육백. 요거 뻥 터트리면 죽겠죠? 아, 안 죽었어. 씨. 한 턴 남았네. 얘한테 반각 한 번 더 걸고요. 까면 죽을래. 어, 아, 얘는 또 안 걸리네. 아, 얘 또 아, 이거 터지면 안 되지. 힐 못하게 해야 되는데. 뭐야. 짜증나게 또. 아, 힐 채우게 만들어야 되나? 잡았다. 잡았다, 요놈. 얘는 아예 반각이 안 걸리는 건가? 잘 가게. 첫 판은 이겼네요. 율로 한번 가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라색 왔는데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지? 아, 얘보다 먼저 써야 되는데. 이번에 뭔가 해야 돼. 아, 망했다, 씨. 아유, 보라색 나오면 뭐해. 쟤한테 한 대 맞았네. 다 죽으려나? 오우, 씨, 다, 다 살았다. 다 살았다. 근데 이거 빗나감이 있어가지고. 일단 여기에 푸테. 아, 푸테가 안 걸리네. 아까 씨, 다 빗나가네. 다 빗나갔어. 아, 얘 빨리, 얘 빨리 마나 채워줘야겠네. 쏴, 쏴. 안 돼. 한 턴. 아, 젠장. 안 돼. 우르세나 때리지 마, 좀. 아우. 이렇게 되면 또 내가 마나를 다 못 모으게 되는데, 씨. 모으자. 스킬 쓰나? 아, 피 살짝 남네. 아, 이런 제기를. 어, 잡았다. 아, 흐! 아! 살았다, 씨. 일로 노란색 한번 가겠습니다. 노랑은 삼천오백 정도밖에 안 나오고요. 아, 이쪽에 보라색이 많아가지고 하나라도 잡지 않을까 싶어서 노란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타일 진짜 안 좋네. 요거 없애고 위로 이렇게 하면은 녹색 크리스탈 되거든요. 아씨, 없어졌어. 아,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어씨, 노란색 빼고 엄청 잘 터지네. 리가드 잡겠네요, 리가드. 일단 준으로 카케브라도 잡겠습니다. 빠세. 안 죽네. 오공 쓰고 이제 오공빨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힐 한 번만 하자. 피 엄청 많은 애를 때리네. 밀어야 돼. 터져. 아직 오공 스킬이 남아있으니까 이걸로. 아, 한 마리 남았습니다. 아씨, 올라가지 마. 타일이 구했습니다. 타일이. 오씨, 한 방에 죽네. 뭐야, 혼자 옆에서 콤보 엄청 터져. 이겼습니다. 쏴.
삼천팔백 대 사천백이고요. 뭐 붙어보겠습니다. 어, 엘카넨 일단 때려볼게요. 안 죽을 것 같은데. 어, 죽었네. 어, 다 살았다. 다 살았다. 팔콘은 안 쓰겠습니다. 아, 이거 씨. 빨간색이 좀 나와 있어야 쓰겠는데. 나왔다. 터져라. 아, 누굴 죽이려나? 어싸, 빗나감. 윌버는 다음 턴에 쓰겠습니다.
버티기. 사천구십팔 대 삼천육백 붙어보겠습니다. 아, 파란색. 뭐야? 엄청 잘 뜨네. 요거 뻥. 근데 이렇게 잘 풀릴 수가. 제일 센에 센터 한 번만 뚫어볼게요. 여기 좀 센터만 좀 때려보겠습니다. 이쪽에 센터만 잡는 생각으로 가는 거라서 어, 녹색만 많이 떴으면 좋겠습니다. 어, 녹색 마그니 잡겠는데요 이거? 일단 이렇게 콤보로 마그니. 오, 부활. 그럼 이렇게 다섯 개. 그럼 이블린. 씨, 이블린도 잡겠는데? 못 잡네. 오르갈.
어우 씨, 뭐야, 이기나 이거? 칠십팔. 이기는 힘들군요, 역시. 일단 두 마리 잡은 것도 엄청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녹색 하나, 한두 개만 나오면 얘까지 잡겠는데. 안 나오네. 어, 나왔다. 재수로 세 마리까지 잡았습니다. 아, 이거 한 대 맞으면 죽겠지? 안 죽었다. 한 번 더 버텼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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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까지? 아, 이거 하면은 반격 데미지로 내가 죽으려나? 아, 모르겠습니다. 일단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없네요. 노란색 터트리면은 뭔가 되려나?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요거를 없앴을 때 쭈루룩 녹색 나오면 이기는 거밖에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걸 터트리면 여기 두 개 없어지고 뭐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요거, 요거 해보겠습니다. 녹색 세 개! 아, 안 되네요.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거 천오백 차이였는데 네 마리를 잡았습니다.